제일 우리가 이해하기 좋은 게 부모예요. 왜 나는 이런 부모를 만났을까? 그런 생각 안 하는 자식은 없어요. 더, 더 좋으면 좋겠는 거라. 근데 따지고 보면 그 더 좋으면 좋겠는 게 공부 좀 덜 시키고 맛있는 거 매일 사주고 어, 버르장머리 없다고 안 그러고 그러는 거거든. 결국 좋은 부모라는 개념이 제대로 드는데 지가 자식을 길러보지 않고는 모른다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왜 이러실까? 그게 우리가 소원하는 종교에 대해서든 신에 대해서든 우리의 기대는 얼마나, 어, 얼마나 소극적이고 <laughs> 얼마나 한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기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시고 그들의 반역을 받아들이시고 어, 그들로 하여금 이렇게 은혜도 베푸시고 율법도 주셔서 지지고 볶고를 겪게 하셔 그거를 예수 안에서 어떻게 완성을 하며 아름답게 승리하시는지를 만들어내어 이제 그것을 살아볼 기회까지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하면 이게 얘기가 달라져요. 아, 그러니까 일반 종교 개념하고 기독교하고 별 차이 없이 받아들여져 있잖아요. 그래서 딱 하나 다른 거는 예수라는 이름 하나 아는 거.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배타성하고 죽으면 천국 간다는 것만 있지 나머지는 다 똑같은 거라. 나머지는 종교도 아니고 그냥, 그냥 일반 논리고 도덕이고 어, 그 다음엔 뭐 주문 같아. 예, 기껏해야. 근데 좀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서 이제 질문들에 답을 해보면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우리 인생 속에서도 증거를 볼 수 있는, 어, 부모만 해도 우리가 억하심정이 드는데, 어?
네.
괜히 나는 이 집에 태어나서 어? 누가 나 달랬어요? 그거 다 하는 소리 아니야.
굉장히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laughs>
근데 부모가 고마운 거는 나를 낳아준 걸 고맙다 그러려면 인생을 살아볼 기회를 줬다는 의미인데, 음. 세상에서는 인생 산 게 별 의미가 없으니까 자살이라는 게 등장을 하니까 음. 기독교의 다른 점은 네 인생을 너 혼자서 책임지게 놔두지 않는다거든. 부모는 이 말을 한다고 나중에 너 다 컸으니까 이제 네가 네 인생 책임져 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는다는 거거든. 끝까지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 근데 왜 이래요? 조금만 더 가봐라.
그래서 하나씩 넘어가요. 그 부분을 한국교회는 그 하나를 넘어가는 것들이 그 문턱들이 없어. 그래서 다 이 말했다 저 말했다가 다 한꺼번에 나와가지고 누구를 인용할 때도 보면 이 상황에 그 예가 적절치 않은 게 많아. 뭐 다윗 얘기했다가 갑자기 이삭 얘기했다가 이렇게 자기 좋은 대로 갖다 붙이지 그런 게 따로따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우리 인생 속에 정말 적용할 수 있게 소개되지 않은 것 같아서 특별히 이런 역사, 하나님이 이렇게 그때마다 말하자면 뭘 하나씩 더 하시는 거라. 우리의 반응을 요구하고 그 반응에, 반응에 이제 어떤 갈등이 생기고 모순이 생기고 그럼 또 씌우고 또 씌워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여러 개. 다.